반갑습니다. 티준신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지금 이 뒤로 보여드리는 곳은 파타야예요. 파타야. 파타야에서도 여기 더그라스 콘도예요. 콘도 겸 호텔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여러분들한테 왜 보여주냐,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. 저한테 가장 많이 이제 구독자분들이 물어보던 게, 첫날 우리가 비행기가 한국에서 떨어지는 게 한 열두 시, 한 시, 두 시 이때 떨어지잖아요. 그러고 바로 제가 알려준 마이크라인 택시 제일 저렴하죠? 타고 파타야에 와요. 그리고 파타야 오면은 세 시 뭐 이렇게 돼요. 뭐 늦으면 네 시 막 이렇게 되는데, 그날 일 박을 어디선가는 해야 돼. 그날 일 박을 어디선가 해야 되는데 또 막상 또 호텔이니 어디 좋은 데니 잡기는 딱 잠만 자고 바로 나와야 되는데 아깝고 어디를 가야 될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딱 추천해주는 곳이 바로 여기 더글라스입니다. 더글라스. 왜 추천하냐? 여기 일 박에 삼만 원입니다. 삼만 원. 일 박에 뭐 비싸야 한 삼만 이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 아고다 기준으로 계산하고 그 서비스 수수료 그런 거 다 포함해서 그 정도예요. 그러면은 아, 이 정도 가격이면 너무 지저분한 거 아니야? 저렴한 이만 원대, 삼만 원대 호텔들이 많아요. 근데 제가 가본 결과, 아, 다른 데는 안 가봤어요. 여기를 와본 결과 여기는 깔끔합니다. 되게 깔끔해요. 그리고 여기 앞에 빼가딘이라고 이제 무카타 먹는 데 있는데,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이제 판다 끝나면 이쪽으로 애들이 이 차로 뭐 먹으러 되게 많이 왔어요. 여기 아니면 인터 둘 중에 하나였습니다. 지금 전 뭘 하고 왔냐, 이제 어제부터 이제 하루를 묵고 있는데 빨래하고 왔어요. 바로 밖에 나가서 이 안에도 빨래가 있는데 이거는 그 다음날 찾는 그런 빨래인 것 같아요. 근데 가서 왼쪽 꺾으면 코인 세탁소 있습니다. 코인 세탁소 가면 여러분 아시잖아요. 코인 세탁소에서 뭐 한 삼십 분이면은 빨래 해요. 이제 건조기까지 하면 한 1시간이면 하고. 그래서 그것도 추천해 드리고요. 서양 분들도 많고, 이쪽 라인 여길 들어왔을 때 오른쪽 라인은 호텔이에요. 두 동 있고, 그리고 왼쪽 라인 두 동은 콘도입니다. 그래서 콘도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여기에 묵는 분들 중에 뭐 한국 분들도 있겠죠. 그런 것도 여러분들 말씀드리겠고, 막 그리고 뭐 그런 분들도 좋아할 거예요. 내가 만약에 파타야에 친구랑 온다. 근데 아, 각자 방을 잡아야 되는데 남자끼리 왔다. 각자 방을 잡는다. 근데 아, 일 박에 오만 원씩 하니까 막 가격이 훅훅 올라가는데 삼만 원씩 하니까 어, 나쁘지 않은데? 오 일 잤는데 십오만 원? 어, 괜찮은 것 같은데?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또 여기입니다. 네, 이거 짐 보여줬나요? 그리고 여기도 뭐가 있어요. 네, 이렇게 쉬는 공간, 휴게 공간이 있어서 여기 간단히 보여드리면, 네, 여기 약간 휴게 공간이 있고 이 아래는 수영장이에요. 내가 보니까 인도 사람들도 여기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. 아, 저 샤워캡이 그 인도 사람들 머리 위에 터번 같은 거 하니까 그래서 하는 거구나. 아, 있고 저쪽에 짐도 있어요. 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. 어.
아무튼 저렴하게 놀러 오고 싶다 하면은 여기만한 데가 별로 없죠. 그러면 여기가 수영장이에요. 수영장. 수영장도 있을 거 다 있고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어, 수영장도 이렇게 있을 건 다 있어요. 여기 아저씨들 다 수영하고 있는데 서양 아저씨들이랑 생각보다 잘 돼 있습니다. 막 너무 안 돼 있다, 뭐 별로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이 옆에는 짐. 인도 분들이 되게 많으시네. 짐은 어떻게 들어가지? 짐을 어, 어디로 들어가지? 어디로 들어가? 짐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 됐어. 네, 여러분, 사람들이 많이 와서 그런지 짐도 되게 생각보다 괜찮게, 막 기구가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기구가 좋진 않아요. 근데 rack도 있어. Rack 없는 데가 많거든요, 비싼데도. 근데 rack도 있고 러닝머신이랑 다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그리고 방은 제가 어제 들어오면서 깔끔한 상태로 한번 보여줬어요. 방 그럼 어제 거 영상으로 해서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여러분, 그럼 여기가 더글래스 지금 트윈방 삼만 원짜리 방이에요. 뭐 운 좋으면 삼만 원, 뭐 운 나쁘면 한 삼만 이천 원 뭐 그 정도 됩니다. 아고다에 한 이만 칠천 원 써져 있는데, 근데 이만 칠천 원에서 그거 뺀다고 생각하면 돼요. 뭐 수수료니 뭐 해가지고 한 삼만 이천 원, 삼만 삼천 원 뭐 그 정도 됩니다. 마사지샵 바로 앞에 있네요. 그리고 화장실도 깔끔해요. 저도 이제 그런 때 있잖아요. 이제 한국에서 온 그 첫날, 그때는 여기 그래도 좀 많이 묵습니다. 아, 그래서 이렇게 뭐 간단히 있을 건 다 있죠. 에어컨도 있고. 그래서 저렴하니까 여러분 첫날에 어디 잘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여기 추천해 드릴게요. 나가서 또 다른 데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러고 이제 방 보여드렸죠. 조금 더 얘기해드리면 에어컨 여기 하나, 저기 하나 있는데 친구가 지금 제일 싫어하는 거, 이 방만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에어컨이 시원해지질 않습니다. 너무 더워요. 그래서 빨리 다음 숙소로 옮기자 라고 하는데 이건 방마다 다르니까 물어봐도 될 것 같아요. 우리 방 왜 이렇게 덥냐고 물어보면은 조치를 취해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저희는 트윈 베드인 방이잖아요. 이거 말고 투룸짜리 안에 방이 둘이 있어서 아, 난 친구랑 그래도 같이 방 쓰고 싶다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. 같이 방 쓰는데 방은 따로 이렇게 separate 구별돼 가지고 같이 하면은 그런 걸 더 원하는 분들은 그런 방도 있습니다. 전에 그렇게 한 방도 보여줬었는데 그 방도 둘이 해가지고 일 박에 한 오만 원? 얼마 안 했던 것 같아요. 오만 원인지 한 사만 원인지 그 정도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해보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. 그럼 이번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파타야 한국에서 방콕 떨어져서 첫날 갈 때 있을 만한 정말 괜찮은, 아니면 혼자 쭉 있겠다 하면은 가성비 좋게 있기 되게 좋은 숙소 더그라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이제 그 다음에는 세, 센트럴 페스티벌 있죠. 우리가 가는 센트럴 페스티벌 바로 옆에 웨이브라고 있습니다. 힐튼 건물 바로 옆에 웨이브. 거기 보여줄게요. 거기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와, 이번에 커플로 온다고 얘기하니까 이렇게, 와, 백조 보여요? 백조 두 마리를 이런 것도 만들어 주셨네.